APEC 그 회담 전반은 뭐 성공적인 어쨌든 이 다자 외교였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무엇보다 마지막 대미를 장식한 게 사실은 한중정상회담이 아니고 젠슨 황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한한령은 한한령 자체를 인정을 안 해요, 중국이. 때문에 한한령 해제도 있을 수 없는 거죠. 그건 앞으로 이제 우리 컨텐츠에 대해서 중국이 어떻게 어떤 태도를 취하는지를 보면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고, 대중관계에서 기대치를 너무 높이지 않는 게 좋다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현 정부에 대해서도. 왜냐하면 서해 구조물 문제나 북핵 문제는 절대로 중국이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. 북핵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. 너무 기대치 높이지 않는 게 좋아요. 그다음에 한중 간에 있는 여러 가지 그 안보 현안 내지는 지정학적 이슈들, 이거는 서로 간에 수위를 끌어올리지 않고 일종의 이제 그 예정된 수위 내에서의 탐색전 정도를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그러니까 미국으로서 미중 간의 이런 전략 경쟁이 거세게 진행되고 있는 와중에 한국을 너무 미국 쪽으로 떠밀 수도 없고, 그렇지 않습니까? 우리 입장에서도 어쨌든 미국과의 이런 그 관계를 현실로 받아들이면서도 또 중국과 관계를 악화시키지 않아야 되는 이제 이런 이중적 과제들이 서로에게 있단 말이죠. 이제 그런 선에서 적당히 조율된 외교였다 이렇게 평가합니다.